안녕하세요. 미국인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인 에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인 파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의 세나입니다.
미국 과자 엄청 많이 사왔습니다.
음.
여러분, 미국 가봤으면 이 과자들 한 번씩 먹어봤을 텐데 이 친구들 이 과자들 아예 모릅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솔직히 미국에서 이런 거 다 거의 one top 과자들이에요.
예.
엄청 유명해요. Top tier.
음.
아는 거 있어?
이거 알고요. 치토스.
근데 이 치토스 맛 혹시 아나요? Flamin' Hot?
절대 모르지.
이거 제일 유명한
네.
오, 맵겠다.
미국 치토스 맛이야. 맵고 맛있어.
비프자키. 응.
슬림짐이라고.
응.
한국에서는 이거 거의 강아지들 먹는 거.
아, 맞아, 맞아.
<laughs> 아,
나도 이탈리아에서도 레이스랑 치토스 있긴 있는데 이 맛은 없어.
응.
이거 식초 맛.
어, 맛있겠다.
네, 좋아요.
오케이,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과자들인데 이거 치즈츠라고 이거 기본 맛 그리고 화이트 체더 맛이야. 나 치즈츠 원래 엄청 좋아하는데 가장 좋아하는 맛이 화이트 체더입니다.
응. 궁금해.
음, 냄새부터 맡아야겠다.
왜?
나도
냄새가 안 나는데?
사료 냄새.
일 줄 알았는데.
<laughs> 쌀이 냄새라고?
어,
사료 냄새?
응.
어,
뭐,
음, 내 스타일이야.
졸라 맛있어.
네.
맛있어.
맛있지? 뻥치지 마. 너 반응 너무 늦었잖아.
음, 내 스타일이야.
아니, 근데 뭔가 치즈 꾸덕함이 나중에 와서 되게 좋은데?
이거 향이 안 났는데 먹으면 진짜 치즈 맛이 우와 난다.
음, 음.
나.
그럼 맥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맥주 먹고 싶어.
근데 치즈가 되게 나중에 올라와. 근데 되게 치즈가 되게 깊어.
음, 음. 근데 살짝 쉬어?
좀 쉬어. 근데 이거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이거 계속 먹으면 이빨에 계속,
여기 껴요.
음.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손가락으로 빼야 되고 제가 징그러워.
<laughs>
혼자 먹어야 돼.
고르곤졸라 치즈 같은 거 치즈를 먹으면 그 꾸덕함이 되게 나중에 밀려오잖아요.
오.
약간 그런 느낌?
파르메산 맛이 나.
맞아, 맞아.
파르메산.
아, 맞네.
파르메산.
아,
그건 알아?
파르메산까지?
shut the 진짜 이탈리아 사람들 맨날 이런
이탈리아 사람들.
Come on, guys.
파르메산 맛이 아닌데 파르메산 맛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진짜 달라, 달라.
어, 안 돼, 안 돼.
아,
평가 10점에서 몇 점?
2점?
에?
우와, 진짜?
진짜? 스타일이네.
맛있어.
맛있지?
진짜?
어, 7점 정도?
한 6.5.
어, 나 7,
잠깐만,
어, 되지
어?
이탈리아 파마산인데?
않을까? 아니, 파르메산 아예 진짜 달라, 달라.
아, 아니라니까.
완전 달라.
나 7.5.
알아?
맥주랑 먹으면 딱인 것 같아.
맞아.
음. 잠깐만, 질문. 화이트 체더랑 그냥 일반 체더는 뭐가 달라?
하나는 하얀색이고 하나는 그냥 체더색이야.
응원한다.
진짜 기본 맛이야. 미국 사람들 생각하는 치즈 이거야.
어, 색깔 달라. 오, 색깔 진하다.
음.
약간 한국으로 치면 건빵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어,
오.
생긴 거 약간 그렇게 생겼어.
어, 맞아.
에?
일단 냄새는 안 나고.
음, 맛이 늦게 온다.
음.
끝맛이 맛있어.
끝맛이 맛있다, 이거는.
정답, 이거 미국 건빵.
치즈 맛 건빵.
너 무슨 코로나로 미각을 잃었나 잘 안 느껴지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맛이 안 나.
그지?
치즈 맛 안 나?
이게 근데 술안주로는 조금 밍밍한 느낌?
보자.
응.
싱겁나?
음.
진짜?
나 솔직히 말하면은 치즈 맛은 느끼지 못해.
나는 10점에서 6점.
음.
솔직하게 말해도 돼.
1점.
건빵 같아요, 여러분.
나도 2점.
난 너무 아쉬운데?
다들
이게 입에 좀 남잖아.
응.
나중에 약간 서프라이즈로 <laughs> 하나 더,
<laughs>
<laughs>
한 번 더 먹는
먹으려고.
안 돼. 나 3점.
꿀맛.
와, 내렸다.
3점? 진짜 실망이야, 얘들아.
했어. 네.
솔직하게 말해도 돼. 이거 진짜 기본적인 누구나 아는 Lay's Potato Chips입니다.
오.
아마 한국 사람들도 많이 먹어봤을 거예요.
이게 이제 한국에 말하자면
아, 포카칩.
포카칩. 근데 이거 포카칩보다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바로 가보자.
음?
이거지.
음,
약간 조금 더 짠 포카칩입니다.
응. 진짜 그거다.
맞아.
확실하다.
포카칩보다 이게 낫다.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어.
응. 라이즈?
Lay's,
데이브.
<laughs>
Lies, 거짓말들이야.
<laughs> 라이스. 근데 데이브
8점!
9점.
나도 9점이야.
9점.
박수.
완벽하다.
Lay's 기본 맛 이어서 Lay's Salt and Vinegar 소금 식초 맛입니다.
응. 최고.
왜냐면 진짜 또 먹어야 되니까.
사랑.
어.
냄새 너무 좋아.
냄새 좋아?
너무 좋아.
좋다고?
응.
나 어릴 때 진짜 싫어했어 이거.
진짜 좋아.
나도 맡아볼래.
<laughs>
오, 오, 진하다.
발냄새 같은데?
와.
발냄새 좋아하는
발냄새 같다고?
너 아니야.
발냄새
애니야 그런 취향이었어?
<laughs> 발냄새 같다고?
이상한 냄새 나는데?
나의 이상한 취향을 발견해버렸네.
어.
음, 음,
진짜 맛있어. 확실하게 짜고 식초향이 훅 나고.
셔 그리고
응.
쉬어.
짜.
음.
거죠. 식초까지 다 이렇게.
와, 진심으로 중독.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좋아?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매일 먹고 싶어.
식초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애니는 식초 원래 좋아하잖아.
나 식초 좋아해서 상큼해져요. 따란 따란 따란.
냄새가 진짜 약간 발냄새는 나는데 그 쿰쿰한 냄새가 나는데 맛은 진짜 맛있다.
나 너무 좋아.
근데 분명히
3점, 3점.
나는 9점까지 줄 수 있는. 응.
거짓말 없이 진짜 나 10점.
응.
10점?
응.
나 클래식이나. 그래도 이것도 맛있으니까 8점?
8점.
오, 높다.
나도 발냄새를 좋아하나 봐.
무슨 발냄새 아니라니까요, 이거.
<laughs>
오케이, 다음 거는 내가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난 먹었어.
드셨네요, 이미.
아니, 새벽 3시였는데 넷플릭스 보고 있었는데
아, 못 참지.
어.
아 이거 몇 개 먹으면 그래도 촬영이랑 뭐 손에 댈 거 없어가지고.
인정. 어, 인정, 인정.
어? 이거 뭐야,
어.
어?
옥수수야?
아, 이거 절대 맛있어. 응.
잠깐만, 이게 한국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 논두렁이라고 있어요. 아기 때 문방구에서 팔던 200원짜리 불량식품입니다.
비슷한
음.
응.
건데 Corn Nuts 오리지널 맛인데 옥수수, nuts,
응.
아, 스.
땅콩. 땅콩이랑 관련 없는데 땅콩 같은
응.
아,
마른 옥수수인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다.
응.
나 어릴 때 매일매일 먹었어. 좀 딱딱하고 되게 고소해. 일단 드셔보세요.
진짜 옥수수 모양이네?
이거지. 응, 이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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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이 맛은 잘 알아. 이탈리아에서도 비슷한 거 있어.
응.
아, 이것도 중독돼?
응?
진짜 맛있다.
이런 스타일 아니야?
어렸을 때 생각나는 거.
입에 엄청 껴.
이게 논두렁이랑 다른 게 뭐냐면 논두렁은 진짜 이가 깨질 정도로 딱딱한데 이건 적당히 딱딱해서 딱 맛있다.
음.
난 그냥 줄래.
그냥 그래?
<laughs> 왜 내가 이거를 먹다가 왜 뭐지?
왜?
뭔가 별론데 이게 내가 누룽지도 안 먹거든.
아.
약간 옥수수 누룽지 느낌이야.
응, 맞아 맞아.
아, 이거 9점 드리겠습니다.
오.
점수에 박했는데 저도 9점 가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개인 취향 어쩔 수 없는 건데 1점.
당연하죠.
1점?
정도야?
미쳤나봐.
와, 나도 9점이야.
오.
음.
예.
예.
사실 이탈리아 사람들은 그냥 순한 맛은 되게 좋아해.
오.
그래서 이거랑 클래식 레이즈는 잘 맞는가 봐.
다음 거는 첵스 믹스입니다. 첵스 믹스. 보시면 여러 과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첵스는 시리얼이잖아요.
맞아.
그 첵스 그거예요?
맞습니다.
아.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이 모양 중에?
난 이거랑 라이 칩 그리고 첵스 그리고 가끔 이거 다른 거 먹다가
얘가 top tier다.
아,
딱 봐도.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이게 다 알아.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제발 먹어줘. 진짜.
약간 간장 맛이 나.
음,
응.
간장 맛이.
맛있지?
첵스 생각보다 진짜 부드러워.
어.
먹어봐.
근데 이거 첵스 되게 아삭아삭.
이게 진짜 술안주다.
다 맛있는데 이탈리아에서도 똑같은 거 있어. 이름만 다르고 안주로 자주 줘.
맥주 안주?
맥주 안주.
저는 일단 첵스를 들었기 때문에 조금 기대가 높았는데요. 6점 드리겠습니다.
나는 8.5.
근데 이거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나도 8점.
아, 이탈리아에서도 똑같은 거 있으니까 5점.
비슷한 거?
근데 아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음.
데이브가 입맛이 엄청 까다롭진 않아요.
<laughs> 쉬운 남자야. <laughs> 이게 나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먹어보니까 약간 싱거웠어. 그리고 이거랑 비슷할 거야.
정답 이거 고래밥.
거의 귀여워.
고래밥, 고래밥. 한국에 똑같은 모양 있잖아요. 고래밥이라고 해서 있어요.
맞아, 맞아.
고래밥, 고래밥 알아.
근데 고래밥 훨씬 맛있어 이거보다.
진짜.
드셔보세요.
아,
싱겁지 않아?
치즈 맛이라고?
치즈 맛이 나긴 해. 되게 심심하지.
심심하고 입에 있는 수분 다 뺏어가는 그런 맛.
맞네.
아, 나 어릴 때 그렇게 맛있었는데. 미국에서 학교에서 급식 먹는 애들도 있고 도시락 사서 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 보통 어머니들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샌드위치랑 같이 먹으니까 그때 맛있었는데 오랜만에 먹어보니까 별로. 난 2점.
저는 1점 드리겠습니다.
음, 나도 3점 정도?
죄송합니다. 1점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랑 함께 못 가게 되었습니다.
아쉽네요.
이거는 비글즈입니다. 여러분 이 모양 어디서 많이 보셨죠?
꼬깔콘이요. <laughs> 꼬깔콘이요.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아,
애들 그래서 열 손가락 다 끼고 이렇게.
맞아, 맞아.
이런
일본도 비슷한 거 있지 않아?
있어.
어, 뭐야. 너는 가운데 손가락 진짜 좋아한다.
뭐야 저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기본 맛이 아니야. 나 기본 맛 살려고 하는데 보니까 나초 치즈 맛이네.
음, 나쁘지 않겠다.
일단 여러분 드셔보세요.
그 나초에 그 소스 있잖아요. 디핑 소스 그 약간 겨드랑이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
겨드랑이 냄새나.
맞지?
응.
나고?
그거 맡아본 적 없어. 나 마트로 가야겠다.
겨드랑이 냄새를?
아니, 아니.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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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laughs> 아, 소스를?
도와드릴게.
아니!
<laughs>
나는 1점.
이거
Oh my god, 못 먹겠어.
한국 꼬깔콘이 좀 더 맛있다. 2점.
스페셜에서 나는 좋아. 이거 7점?
7점?
나도 맛있는데 7점.
응.
아, 난 모르겠다 이거.
맛있죠? 그냥 나초 맛 그대로 나와.
응.
잘했어.
잘했어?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laughs>
만드는 거.
잘했어. Blue Diamond Almond Smokehouse.
이거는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많이 했어.
기본적인.
드셔보세요.
아! 최고!
수고하세요. 만점이야. Perfect.
그냥 땅콩이 아니라 숯불 같은 그 스모크한 향 엄청 많이 나는 진짜 맛있는 아몬드.
그리고 일반 아몬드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
응.
녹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나 이거 진짜 가져가면 안 돼?
진짜 맛있다.
지프록. <laughs> 나도 조금만 지프록. 10점!
나도 10점.
10점 만점에 10점.
난 9점.
오!
오.
진짜 진짜 좋아하는 과자 브랜드입니다. Ruffles Cheddar and Sour Cream. 싱겁지 않을 거예요. 난 이거는 약속할게요. 이거 맛있어요.
와! 어머.
이거 약간 그거 생각나. 일본에서 우리 먹는 그 다리.
아, 그 가다게, 가다게, 가다게.
아!
뭐?
이거 일본 피자 약간 좀 그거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아, 오.
비슷한 거야.
그 피자 포테이토.
맞아.
피자 버터.
피자 포테이토 쓰레기야.
아, 진짜. 어?
왜냐면
왜, 갑자기?
피자 포테이토.
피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탈리아인 지금 민감해요, 민감해요.
와. Oh my God, what's going on?
사워크림 맛도 잘 나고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샤워크림 맛이 살짝 나면서 이 감자 생각보다 부드러워. 10점 드리겠습니다.
와,
와우. 전 8점이에요.
근데 일본에서 비슷한 과자 많아서 아마 놀랍지 않을 거예요.
많아서. 응, 놀랍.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제일 맛있는 거니까 8점.
둘 다 일본에서 시간 많이 보냈으니까 아마 이 맛이 잘 알 거야.
맞아요.
근데 생각해봐.
맞아.
한 4살 때 내 부모님 나한테 처음으로 줬을 때 난 그때까지는 계속 막 우유 막 먹고 근데 갑자기 이런 MSG에 빠져가지고 와,
이런 거 우유면 저런 거 먹다가.
MSG. 나도 8점.
몇 점?
8점.
진짜 맛있다.
8점, 10점. 언제나 그냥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과자다. 이건 미국에서 현재도 제일 인기 많은 과자입니다.
오.
레이스보다?
레이스보다 사람들 이 과자에 미쳤어. 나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사람들 Flamin' Hot Cheetos legend라고 해.
와, 진짜 빨개. 되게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색감이긴 한데.
아마 몸에 안 좋아.
<laughs>
근데 맛있어. 처음 먹어본 맛이지.
응. 근데 좀 매워.
매워.
세너.
너?
친친.
응? 쉬어.
쇼!
쉬워.
맵네.
하!
하.
하!
되게 셔. 그리고 치토스 치즈 맛에다가 캡사이신 넣은 약간 그 느낌이야. 근데 이거 진짜 중독 장난 아니야. 먹다가 계속 먹게 돼.
와.
진짜 여러분 매운데 계속 먹게
매워.
와.
돼요, 이건.
근데 끝까지 못 먹겠다 난 사실.
나도.
일본에서도 매운 거는 별로 없잖아.
오, 근데 이건 확실하게 찌릿찌릿 찌릿찌릿.
약간 미국판 마라 같은 느낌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나는 이건 9.5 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진짜 맛있어.
오, 높다.
그러니까 일단 치토스 원래의 그 과자의 그 바삭함과 이런 건 좋아가지고 좋은데 미국판 마라는 아직 이해를 못하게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 한 7, 5점? 5점, 5점, 5점?
5점?
나 진짜 매운 거 잘 안 먹는데 이건 중독. 진짜 맛있어서 나는 8.5.
나 따라갈게, 5점.
응.
우리 이제 슬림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eef jerky입니다.
예!
일본에서 beef jerky 많이 먹죠. 한국에서도 아, 난 이거 진짜 좋아해.
강아지들 많이 먹어요. <laughs>
솔직히 말할게. 궁금하지도 않아. 이런 건 진짜 이탈리아 사람한테 주면은 이상하게 쳐다볼 거야.
아, 정말?
진짜로?
일단 먹어볼게.
잠깐만, 뭐가 안에 있다.
주스 같은 거.
일본 거보다 거기 맛이 진해. 안에서 좀 더 육즙 같은 그 기름이 나와.
너무 맛있어요.
나 탈락.
<laughs>
난
내 스타일 아니야.
사람들의 추루야.
맞네, 이거 인간용 추를.
인간형 추루.
응.
근데 안에 진짜 부드러워.
음.
약간 육즙이랑 기름 쌓여 있어. 그래서 씹을 때 폭발은
이상한 기름.
그거 뭐냐? 사람이
이 느낌이야.
살라미 맞아.
느낌.
나도 먹을 때 살라미 맛은 나는데 근데 이게 살라미 아닌 거 아니까 심리적으로 어려워.
심리적 이슈, <laughs> 멘탈 이슈.
그냥 멘탈 이슈야. 진짜로.
난 10점.
무조건 10점.
나이스.
저도 인간 양이기 때문에 인간 추를 10점.
와, 대박이다.
음.
나 빵점인데.
예. <laughs>
식감부터 별로야.
타이어 씹는 느낌인가?
어, 맞아 맞아. 자전거 고무. 자전거 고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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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타이어.
잠깐, 자전거 고무를 먹어봤어?
아, 안 먹어봤는데 아, 알것 같은 맛.
알 것 같은 맛이잖아.
짠 거 많이 먹었으니까 단 거 가져왔는데 Butterfingers. Butterfinger 나 진짜 좋아해.
와, 이거.
아,
신기하게 생겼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이거 안에 건조해.
엿 같은 건가? 아니, 말이 좀 그랬나?
엿 같아.
아니, 엿 같구나.
욕같.
드셔보세요.
네. 응? 이거 맛있다.
피넛 버터. 어? 그리고 짜.
살짝.
좀 짜. 안에 좀 짜. 단짠단짠해.
미안해.
8점.
9점인데?
나도.
난 6점.
6점?
냠냠.
너무 달아서?
냠냠냠.
땅콩이랑 초콜릿 약간 엿이랑 섞인 느낌이야.
초콜릿이랑 피넛 조합이 진짜 레전드다.
너무 좋아.
이거 밀키웨이입니다. 나는 이거 좀 별로다. 카라멜 too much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자.
오우.
그럴까?
진짜 딱 봐도 미국 영화에서 나온 그런
이거
뭔가,
스낵이야.
그리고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거 영화관에서 많이 먹어. 드셔보세요, 여러분.
와.
살짝 마르스 같은 느낌인데 나 마르스 더 좋아해 아마.
맞아.
와,
와, 이거 진짜 치카치카 잘해야겠다. 입에 다 묻어.
진짜 달다.
냥냥냥냥냥냥냥.
이거 그렇게 인기 많지 않아.
진짜 달다.
오, 달아. 아.
건강검진 한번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한 3점?
1점이에요.
저도 1점.
하나 5점?
이거 페이데이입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이유는 방금 카라멜 너무 오버였지. 이거는 땅콩 너무 오버야.
땅콩 오바인 편이 낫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오.
우와, 우와.
야.
약간 아니라 뭐라 하지? 사이즈.
드셔보세요. 나한테.
아, 뭐지? 쇼.
맛있다. 너무 좋아.
되게 짜 이거 생각보다.
괜찮죠? 응, 짜다.
땅콩 좋아하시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약간 땅콩이랑 카라멜 약간 섞인 느낌이야.
응, 거기에 소금 완전.
되게
영어로 payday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어?
월급 받는 날?
아, 월급 받는 날.
오,
나는 5점.
나도 좀.
1점.
6점. 응.
이거는 hit or miss입니다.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
영화관에서 많이 파는 미국의 영화관 전통 캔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이게 약간 옛날 바둑? 바둑? 약간 그런 느낌?
아, 맞아, 맞아.
어, 그지? 바둑.
네.
아!
어?
아, 고무야 그냥.
어, 식감이 좀 그래.
그러니까 되게 엿 같아요.
이거 진짜.
맞아.
어, 맞아.
음.
무슨 의미로 쓰는 거야? <laughs> 나 역 같기도 해.
와, 이거 교정하고 있는 사람들 못 잖아요. 진짜
큰일 나, 큰일 나.
어, 절대 안 돼요.
사요나라야.
임플란트 있는 사람 이게 빠질 수도 있어.
음.
<laughs>
1점.
저 똑같이 1점이에요.
죄송해요, 2점이에요.
나 6점. 왜냐?
오!
이 조합이 너무 좋아요. 맛은 좋아.
Sour Patch Kids입니다. 진짜 좋아하는 캔디인데 좀 쉴 수도 있어.
오.
응.
미국에서 진짜 인기 많아. 나 어릴 때 많이 먹었어.
아, 귀여워!
어, 색깔 봐. 오히려 좋아.
드셔보세요. 어, 야.
이게 조금 딱딱한 줄 알았는데.
식감이 좀 기대했던 거 너무 다르게 좀 약간 느슨한 느낌.
난 좋아, 오히려. 부드러워서 좋아. 약간 녹아, 입에.
맞아. 응.
나 조금 더 딱딱했으면 좋겠어.
딱딱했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 씹을 때 편해.
음.
부드러우니까.
근데 왜 딱딱한 거 원한 거는 이 불편해.
딱딱한 파. 뭔가 붙어 남을 것 같아.
어, 붙어 맞아.
맞아, 맞아.
난 좋아. 9.5.
미트 그정어.
저는 식감이 좀 아쉬워서 6점 드릴게요.
나 따라갈게. 6점.
이렇게 해서 우리 미국 과자 다 먹어봤는데 다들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픽 뭐예요, 픽?
오, 베스트 픽.
아, 제일 좋아하는 과자 뭐였어요?
난
너무 맛있었다.
어, 맞아. 진짜 맛있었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아몬드지.
취향이
아몬드.
여러분도 미국 가서 이런 과자 먹을 기회 생기면 드셔보세요. 근데 한국에서 몇 개 찾을 수 있어요. 오늘도 데이브
에리나?
파울로.
세나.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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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